안녕하세요. 디지털하이텍입니다. 이번에 매입한 제품은 소니의 블루투스 무선 스피커 제품으로 모델명은 LSPX-S2 모델의 제품입니다. 해당 제품은 이게 뭐라고 해야 되지? 이게 조명, 그러니까 캠핑 등에서 사용하는 그런 횃불, 촛불, 그런 형태를 띠고 있는 제품의 스피커 제품입니다. 배터리가 내장되어 있는 무선 스피커 제품이고, 위에 보이는 해당 부분에 꼭 초가 타고 있는 듯한, 초나 뭐 이제 그런 등이 타고 있는 듯한 그런 모습을 형상화한 컨셉의 제품입니다. 해당 제품은 경기도 수원시에 거주하시는 고객님께서 개인 용도로 사용하시다가 최근에 이사관계로 여러가지 제품들을 매각하길 희망하셨고, 저희 디지털 하이텍에 연락을 주셔서 저희가 출장으로 매입을 진행해 드렸습니다. 해당 제품 외에도 사운드바와 그리고 그 게이밍 모니터, 그리고 타블렛 제품도 함께 매각을 해주셔서 일괄로 매입을 진행해 드렸고, 해당 제품 같은 경우는 구입하신 지는 1년 좀 넘었지만 사실 이렇게 많이 사용되는 모델이 아니고, 또 이제 캠핑이나 이제 잘 쓰시는 분들은 잘 쓰시는데, 잘 쓰시지 않는 분들은 이제 거의 DP 용도로 이제 두고 계시기 때문에 영상에서 보시는 것 같이 특별히 뭐 상처나 스크래치 없이 깨끗한 상태의 구성품도 박스까지 다 그대로 가지고 계신 구성으로 가지고 계셨기 때문에 검수나 매입에 큰 어려움 없이 빠르게 매입 처리가 가능했던 제품입니다. 함께 매각해 주신 제품들도 고객님 성격이 좀 깔끔하신 성격이신 것 같았는데, 제품 자체를 다 대부분 다 깨끗하게 잘 사용하셨고, 구성품도 다 잘 보관하고 계셨기 때문에 특별히 뭐 차감 요인도 없이 예상 견적대로 매입이 진행될 수 있어서 고객님께서도 만족해 주셨고, 저희도 기분 좋게 여러 제품을 좋은 깨끗한 제품을 매입할 수 있어서 기분 좋은 매입건의 제품들이었습니다. 소니의 이런 그 형태의 제품들의 시리즈가 몇 가지가 있는데, 최근에 나온 제품도 요거랑 비슷하긴 한데 약간 업그레이드가 되었고, 요거는 그 전에 나온 제품인데, 뭐 해당 제품도 뭐 디자인적으로나 아니면 뭐 컨셉도 나름 괜찮고, 보통 이제 캠핑에서 감성을 느낄 수 있는 감성 캠핑이라고 하는 그런 형태의 캠핑을 하시는 분들이 많이 사용하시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이 해당 모델은 가능한지 모르겠는데 이 이후에 나온 모델은 두 개를 놓고서 스테레오로도 쓸 수 있는 기능이 있는데 해당 제품은 그 기능이 있는지는 모르겠지만 그렇게 쓰셔도 좀 나름 음질적인 면이나 분위기적인 면에서 괜찮은 컨셉으로 쓸 수 있다고 생각이 들었습니다. 저도 써봤는데 나름 만족하면서 썼던 제품입니다. 저희 디지털 하이텍에서는 다양한 전자기기, 사무기기, 모빌리티 장비 등을 빠르게 매입 처리해드리고 있으니 개인의 소량 제품부터 기업의 대량 물품들까지 언제든 연락 주시면 친절히 매입 처리 진행해드리겠습니다. 네이버에서 저희 디지털하이텍 검색하셔서 블로그나 홈페이지 들어오시면 매입 가능 품목 및 절차에 대해 보실 수 있고 궁금하신 내용은 언제든 연락 주시면 친절히 상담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